하는 영미 씨, 이번엔 어떤 예술품이 탄생할까요?
오늘 집들이 음식이요. 이제 네, 한 다섯 시 반?
응.
반에 나가야 될 것 같아요.
열 가지 채소가 들어간 스프링롤부터 행사 음식의 꽃이라 불리는 화려한 구절판이 특별한 날을 빛내주는데요. 행사용으로 주문 가능한 음식이 오십 가지에 달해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.
최고의 상, <laughs> 최고의 만찬? <laughs> 뭐 수라상보다 더 아마 화려할 거예요.
음.
갑부도 감탄한 비장의 무기, 십육만 원이면 집들이 음식 한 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거기에 찾아가는 서비스까지 집 앞까지 안전하게 배달해줍니다.
안녕하십니까. 어서 오세요, 사장님.
아, 아, 안녕하세요.
맛있게 먹는 비법 전수는 보너스.
사모님은 음식 받으시기만 하면 되네요.
네. 자, 입이 귀에 걸렸죠?
네?
입이 귀에 걸렸죠? <laughs>
아, 이걸 집에서 한다고 생각하면 어떠실 것 같아요?
엄두도 안 나죠.
음.
저희 일하다가 퇴근해서 할 시간도 없을 뿐더러 아, 이렇게까지 어, <laughs> 못하죠.
전화 한 통이면 집들이 최대 고민인 음식을 해결할 수 있어 반응이 뜨거운데요. 럭셔리하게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.
네, 잘하세요. 네.
감사합니다, 사장님.
네. 나중에 봬요.
네. 안녕히 가세요. 시간 좀 지키세요, 시간 좀.
손님들이 속속 모여들기 시작하고 요리 경력 수십 년의 주부들도 감탄에 마지 않습니다.
맛있는 거 감상하려고 사진으로.
음.
좋은 날을 더 행복하게 해주는 맛있는 음식들.
음.
입소문을 타고 찾는 이가 늘며 한 달 주문만 삼십 건을 넘어설 정도라네요.
음. 아니, 항상 그 이상?
음.
진짜 따봉.
양장피 이거 뿌려서 저는 매일 이용을 하고 싶은데요.
아, 왜요?
경제적으로도 좋고 그리고 퀄리티가 너무너무 짱입니다. 짱.
시간 절약에 비용 절감까지. 알면 약이고 모르면 손해본다는 게 이럴 때 통하는 말일까요?
보통 한 상에 뭐 메인 몇 가지만 놔도 대여섯 가지만 가도 십만 원?
십만 원이요?
네. 쪽파말이 만 원, 월남쌈 만 원, 잡채 한 상에 오천 원, 뭐 이렇게.
그러면 이게 장을 봐서 요리한 것보다
훨씬 낫죠.
어,
한 육십, 칠십 퍼센트?
제가 볼 땐 그래요.
반찬 가게를 열고 이 년여 동안 매일 똑같은 반찬을 내놓던 영미 씨.
신메뉴 개발 좀 하지. 너무 게으른 거 아니야?
그러니까 파리만 날리지.
저 아래 반찬 가게나 가자. 거기 개업 선물도 준다네.
망치로 얻어맞은 듯 큰 충격을 받게 됐는데요. 거기에 우후죽순 늘어나는 반찬 가게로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.
손님들이 왔다가 다 거의 그냥 나가요. 갑자기 매출이 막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러더니 하루에 사십만 원도 팔고 막 이래요. 막 백만 원 넘게 기본으로 팔았는데 이거는 아니구나 싶어가지고.
평소 즐겨 찾던 한정식 집의 요리가 큰 울림으로 다가온 순간 그렇게 색다른 도전을 꿈꾸게 됩니다.
그래, 고급 한정식 일품 요리를 만들어 보는 거야.
음식 만드는 건 누구보다 자신 있던 그녀였지만 양과 불 조절에 실패하면 타버리기 일쑤. 비싼 재료를 버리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.
아휴, 우리 사장님 돈은 돈대로 버리고 왜 힘들게 사서 고생인지. 아휴.
주변의 우려에도 포기하지 않고 악착같이 연습에 매달린 영미 씨. 그렇게 한 달여 만에 국가대표 타이틀을 거머쥘 수 있게 한 명품 요리가 첫 선을 보였습니다.
와, 한정식 집에서 먹을 만한 음식이 다 있네. 잔칫날 내놔도 손색이 없겠는데?
시식 결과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.
집들이 음식 때문에 골치 아팠는데 이거 풀세트로 예약 좀 해주세요.
정말요? 아, 더 필요한 거 있으시면 뭐든지 말씀해 주세요.
집에 누가 손님이 오시거나 시부모, 시댁 시부모님들이 시골에서 갑자기 온다든가 그게 제일 큰 고민이다 그러시길래 내가 그거 다 해주자 이렇게 된 거죠. 이거 해주실 수 있어요? 그러면 아니 안 돼요 이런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다 해준 것 같아요. 네, 어떤 거? 어떤 거?
저희가 제사 음식을 하려고 하는데 녹두전은 안 먹거든요. 파전 안 되나?
파전, 파전 돼요.
파전,
파전을 파 이렇게 해서 위에다 올려드리면 되죠?
네.
일 년에 두세 번은 차리게 마련인 제사상 주문도 이어집니다.
매년 제사는 여기서 해요. 맞춰요.
음. 이게 뭐 직접 장 봐서 하는 것보다 좀 어때요?
김치요?
훨씬 뭐 저렴해요.
팔천 원 하세요.
왜냐하면 장을 보면 많이 해야 되는데 여기는 조금 조금씩 해주시니까 훨씬 저렴해요.
네.
맛은 어때요?
아까 이만 원이었잖아요.
요청대로 탕국에 간까지 맞춰주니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요? 손이 많이 가고 번거로운 일이지만 손님을 대신해 정성까지 듬뿍 담아내는 갑부. 어느 것 하나 허투루 하는 법이 없습니다.
팀장님, 이거 오늘 제사 음식 이거 포장 좀 해주세요. 네.
그렇게 만들어진 삼색나물을 비롯해 모둠전과 고기 산전, 탕국, 조기찜까지 기본 차례상 비용은 칠만 칠천 원. 그런데 이번엔 또 뭘 만드는 거죠?
닭봉이요, 닭봉.
멍뽕이요?
닭봉. <laughs> 네, 이거 닭에, 닭 고기 보면 이렇게 뽕 있잖아요, 뽕.
닭뽕이 뭐예요? 예, 예.
별걸 다 만드는 영미 씨. 먹기 좋은 치킨이 맛도 좋다고 꽃단장에 들어가는데요. 창작력이 마구마구 샘솟습니다.
막 작품 하는 거 이런 거 좋아해요. <laughs> 반찬만으로는 저의 그 요리 세계 양이 안 차요.
요리 세계에 날개를 달아준 닭봉이네요.
한우 수골국,
이번 요리는 좀 독특합니다.
이건 또 뭘 싸는 거예요?
양배추.
아삭한 식감이 더해진 불고기 양배추 롤. 맛과 멋, 영양까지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데요. 남녀노소 모두가 사랑하는 생일상은 구만 원이면 충분합니다.
제일 싼 건 이천 원, 삼천 원, 오천 원 한 팩이 그렇잖아요.
음.
근데 행사 음식은 가격대가 세지.
음.
한 번 나가면 기본 이십만 원 이상, 이삼십만 원.
행사 음식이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숨겨진 조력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.